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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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삼축제 놀러오세요!
올가을 연천이 뒤집힌다. 제칠 회 연천 고려인삼축제 최강 라인업 공개. 트로트 감성의 여왕 구수경,
오빠가 다 줄게 다 줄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게 줄게.
흥 폭발. 무대 위 에너지 장전 김신. 매혹적인 보이스, 감각적인 무대, 감성 보컬 유현상. 우리 유시 무대의 주인공 동네 가수 서기혁. 거리에서 울려 퍼진 자유로운 선율 버스커 리원. 마음을 울리는 진짜 음악 싱어송라이터 준호강. 이 모든 게 단 하나의 축제에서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건강과 즐거움이 터지는 현장 제칠 회 연천 고려 인삼축제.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.